자, 어쨌든 요런 게 왔어요, 저한테. 한여름의 무더위와 함께 네, 백야극광 해신제 시작을 알려드립니다. 레밀리아님의 능력으로 환상적인 해신제를 만들어주세요. 제가 초대를 받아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대로 시작한 지 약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저는 리세마라 안하고 깡으로 돌렸는데 그래서 그런지 제 계정이 이제 망한 계정이 돼버렸어요. <laughs> 육성도 딱 하나밖에 없고 오늘 좀 돌려서 육성도 좀 뽑아보고 할 겁니다. 간단한 게임 소개를 하면은 이제 바닥에 이제 타일들이 막 색깔별로 있어요. 파란색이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이렇게 콤보마다 이제 배율이 올라가요. 이렇게 예를 들어 빨간색 이렇게 하면 여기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는 게임인데, 제가 보면 화속성으로 이제 덱을 짜놨거든요. 근데 이제 수속성으로 가게 되면은 네, 리더밖에 공격을 안 해. 근데 이제 빨간색으로 가면은 화속성 애들 다 따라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 속성에 맞는 발판을 이렇게 잘 밟아야 되는 게임이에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 사실.
시에요.
아, 그러네. 아, 나가야 된다고 님들이 말을 해줘야 될. 속성 이제 물, 불, 풀, 전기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물 속성 애들은 불 속성 애들한테 딜이 많이 들어갈 거고, 불은 풀한테 많이 들어갈 거고, 뭐 이런 식으로. 클래스가 총 네 가지, 네 가지. 보면은 이제 changer, sniper, buster, 서포터 이렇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체인저가 가장 중요합니다. 불속성 덱을 딱 깔아놔도 바닥에 빨간 발판이 없으면은 딜을 못 넣어요. 이거를 바닥을 내가 원하는 빨간색으로, 아니면 뭐 물속성이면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그런 게 체인저의 역할이거든. 스나이퍼는 랜덤으로 멀리 있는 적에게 공격을 하거나 장거리 공격을 하는, 딜도 약하고 util도 뭐 애매하고 이래가지고 현재 이 게임에서 스나이퍼가 조금 입지는 제일 안 좋은 그런 게 이제 스나이퍼고요. 버스터, 그냥 딜러. 얘들은 이제 폭딜러. 네, 액티브 스킬도 뭐 그냥 전체 데미지 주고, 연쇄 스킬도 이렇게 막 한 번에 한 줄 막 이런 식으로. 그거 외에 예를 들어서 뭐 애들 넉백 시킨다거나 힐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애들 당긴다거나 그런 애들을 이제 서포터라 부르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물계열 연쇄 스킬이 두 번 시전된다, 아니면 얘 같은 경우에는 전체 피해를 입히고 스턴 시킨다, 뭐 이런 애들도 있고, 그런 애들을 말합니다. 또 이제 게임의 재미를 결정하는 요소 중에 하나인 가차를 또 참을 수 없잖아, 맞죠? 아니 근데 많이 돌렸어요. 제가 지금 벌써 한 100연 가까이 돌렸는데 지금 육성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현장을 두 번 쳐서 육성을 두 개가 나왔는데 LC가 두 번 나왔어. 이건 운명이야. LC는 저랑 끝까지 함께 가야 된다 이거예요. 진짜 운이 더럽게 없는 게 50회까지 획득을 못했다면은 다음번에는 이제 2.5%씩 계속 올라가요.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2.5%씩 계속 올라가. 제가 지금 보면은 여기 2.5% 올라갔죠. 왜 올라간지 아세요? 왜 올라갔을까 이게? 왜 올라갔냐면 내가 뽑아서 안 나왔기 때문에. 4. 다 사 일단. 어차피 지를 거야. 지금 지르나 나중에 지르나 똑같은 거야. 이거 너무 한 번에 많이 질렀다고 이거 해킹 당하신 거 아닌가 이렇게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일단은 여기 육성을 먼저 뽑아보자. LC 말고 다른 거 뽑아보고 싶거든. 여기서 또 LC 나오면 나 진짜 LC랑 영원히 간다. 아, 4성. 아, <laughs> 자, 이제 확률이 9.5%가 되었어요. 9% 정도면 나올만하지 않나?
아, 오케이. 야, 나올 때 됐잖아. 나왔다, 나왔다. 아, 드디어 나왔다. 이펙트부터 달라. 제발 LC만 나오지 마, 제발. LC 빼고 제발. LC만 안 나오면 돼. LC 아니다. 떴다. 와, 야, 불덱 코어 캐릭이거든요? 아, 근데 화속성 이거 가야 되네, 이거. 아, 큰일 났네. 자, 일단은 베릴을 뽑을 거예요. 자, 갑니다. 아, 망하면 안 되는데 진짜. 바로 나와주면 안 될까? 진짜? 까비. 아, 뭐야, 5성 중복이야 또? 이건 나쁘지 않아. 키우는 캐릭이기 때문에. 다음 10개. 아, 또 5성이다. 또 중복이야? 나 그냥 불속성 캐릭 키우라는 신의 계신가 그냥? 아니, 불밖에 안 나와 무슨. 야, 이번에 뜨나? 그렇지, 그렇지. 제발 한 번에 나와주세요. 제발 진짜. 제발. 제발.
無礼な真似はおやめなさい。
하...
マシリスがちゃん。
베릴이랑 같이 쓸 수 있는 좋은 픽이에요. 나쁘지 않아. 이번에 베릴 뽑으면 돼. 이번에 베릴 뜨면 되잖아. 일단 가차 전에 그러면은 스킨 하나 뽑고 갑시다. 이건 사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오.
私じゃなく眼帯の下の目が見たい。
아, 야, 이거 이러면 안 돼. 저기요. 저 뽑아야 될 캐릭터가 많다고요. 안 된다고요. 그리고 왜 자꾸 중복이냐고요. 아니, 너네 또 나오냐.
Nope. Nope. Nope.
아, 이거 안 되는데?
Nope. Nope. Nope.
24.5%만 할만해. 제발, 누나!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私の血。
아, 네, 아유. 재미있다.
近づいちゃ
콜로서스라는 함선 이름인데, 그러면은 가끔씩 이제 가차를 돌리는 재화도 주고요. 애들이랑 대화하면서 호감도를 올려줄 수도 있다.
こんなに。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제 뭐 공격력도 강해지고요. 공격력 40, 뭐 방어 18, 체력 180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이제 <laughs> 이걸 정확히 뭐라 부르지? 이 시스템을? 코코아톡이라고 합시다. 코코아톡. <laughs> 캐릭터 성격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거든, 스토리가. 카페로 와 하면은 이제 콜로서스에 있는 카페로 가서 거기서 스토리를 진행하거나, 선물 나왔다 누르면은 받으세요 정의의 파트너 하면서 이렇게 돈도 주고, 별칭 바꿀 수 있다. 그런 거 좋아요. 베릴 같은 경우에 <laughs> 베릴 눈나 이렇게 바꿔놓으면은 베릴 눈나, 좋네. 이거 괜찮은데?
오늘은 이벤트만 간단하게 진행하고요. 사실 이 이벤트 이게 나온 지 좀 됐어요. 제가 하고 싶었거든. 이거를 이벤트를 빨리 진행을 해야 이거를 빨리 모아서 빨리 뽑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숙제를 이벤트로 진행을 해야 되는 관계로 하나도 진행을 안 했어요. 자, 드디어 들어간다. 자, 더빙을 할게요. <laughs> 이거는 근데 내 속마음이니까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누나 지금 표정이 살짝 나도 모르니까 너한테 맡기는 거야. 자, 뭘 바보같이 웃고 있어. 내가 좋은 걸 가져왔어. 너한테 도움이 될지도 몰라. 방금 에호가 주고는 가버렸어. 네, 자, 여기 있죠? 네, 왔어요. 친애하는 레밀리아님께. 6명까지 일행을 데려다 둔데 무료로 호텔의 스위트룸과 모든 오락시설을. 이거는 좀 끌리는데? 라면 베릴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 자, 드디어 처음으로 이벤트를 진행해봅시다. 덱은 3회야마를 넣고요. 보통 이제 초반에는 힐러 필요 없을 거니까 딜 넣을 수 있는 애로 넣읍시다. 오, 자, 드디어 첫 전투가 시작됐어요.
じゃあ 敵の死は確実ね。
나이트의 핵마법에 따라 공격을 진행합니다. 시해의 기사가 떨어지는 위치에 머물지 마세요. 공격 범위가 이래? 이동 후 현재 위치에 십자형 4칸의 피해를 입힌다. 빨간색을 내가 연결하지 않아도, 예를 들어 내가 초록색을 연결을 해도 리더 스킬은 LC 걸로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苦しめ。
LC 스킬이 이렇게 나가는 거야. LC 연쇄 스킬이. 스킬을 써도 되는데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액티브 스킬을 쓰면은 이렇게 공격이 들어가고요.
心の炎、準備 完
체인저가 중요하다고 했잖아.
尋問 を始めようか。
왜냐면은 이 체인저가 여기 보이죠?
尋 問を始めようか。
쓰면은 네, 바닥을 빨갛게 바꿔줘.
誰一人逃がさない。
지금은 보시면은 이걸 바꿔도 쟤네들까지 못 가잖아 이게. 근데 얘는 랜덤으로 필드의 적에게 90% 피해를 5회 입히며 지금 8번 추가 공격하죠? 싸워주면은 추가로 공격을 하는 거야 이렇게. 예. 얘 연쇄 스킬이 직선 공격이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LC 스킬을 쓰고 얘 스킬로 일직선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얘가 버스터라 장거리까지 공격이 닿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능지를 좀 써야 돼요. 근데 오늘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야근해야 된다고? 진짜 야근해야 될 것 같은데? 이래야 우리 사메야마가 대각선으로 다 때리거든. 어허, 여기를 막으면 좀 그렇지 않을까? 50%가 안 될 것 같아. 이래도. 아! 19. 피조물. 뭐야, 뭐 이상한 놈들. 기만의 왕비. 기만질이네 이거. 이게 만들 순 없다. 어이, 문이 열렸어. 나 스모키는 무조건 뽑아야지.
私
얘 그 진화하는 애잖아. 이 끝까지 가면은. 변신한다. 안돼. 아, 또 진화했어. 나이트 됐어 이제. 얘를 때리려면은 오케이. 그냥 바로 터뜨려버려 그냥.
터뜨렸는데 할 게 없네요. <laughs> 빨간색 개 많아. 나쁘지 않아. 보스 등장. 기만의 왕비. 아, 하나 모자라네. 예, 여기까지 와서 그냥 터뜨려버릴까요, 이거를? 근데 그 터뜨리기에는 14콤보에 해당하는 연계 스킬이 좀 아까워. 좀 많이 아까워, 그래.
苦しめ、
아, 안돼, 안돼. 뭐야, 아, 어? 아, 이런 녀석이구나. 맞으면서 딜해야 됐네, 이거는. 개띠꺼운데, 저거? 와, 딜 안 박혀, 어떡해, 이거. 무조건 얘 반경 일정 이상 있어야 이게 얘가 그걸 안 쓰는 것 같은데. 한 대 개 아픈데, 이거. 잠시만요. 이거 맞아, 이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아픈데, 이거? 그냥 쉴드를 매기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게 딱 한 칸씩 안 닿네, 이게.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誰一人逃がさない。
근데 가능한 그 라인이 이거밖에 없는데? 오로라 타임 있으니까 어떻게든 해보자. 아니면 그냥 오로라 보고, 아, 실수했네. 이거 빨간색을 남겨놓고 오로라를 봤어야 되나? 그거네. 그게 더 나았겠다. 아, 딜이 딸리네. 아, 이거 근데 LC 스킬이 꼬였어. 이거 안 돼.
尋問を始めよっか。
아, 니 글로 가면 어떡하니? 맞다. 아, 얘가 오는구나.
うつろなる瞳。
아, 힘들다, 이거는. 아, 개 많이 들어. 넌 못 해준다. 내가 능력 부족이야, 이거는. 일단 해보자, 일단은. 야, 색깔 기가 막히는구만, 그냥. 그 뭐야, 풀피 돼, 거의. 못 잡네? 야, 저 노란 걸로 잡으면 돼. 잡고 다음 턴에 여기로 가서 오로라 터뜨리고. 아니, 야, 거기를 막으면 안 되는데? 아, 깜짝이야. 아이씨. 내가 생각해놨는데, 어? 거기를 막아버리면은, 어? 얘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로 간 다음에 마지도 있으니까 텔포 해가지고 거기서 마지 스킬 쓰고 또 돌자. 두 번 돌려깎자, 두 번. 이걸 딱 이렇게 생각을 해놨는데 그거를, 어? 마지 걸 어디다 쓰는 게 좋을까? 여기 쓰는 거 좀 별로잖아, 맞지? 여기 쓰는 게 낫겠다, 이렇게. 어차피 한 대 맞아도 피를 채울 수 있으니까 한 대 맞은 뒤에 마지 스킬을 쓰고요. 저 밑에서부터 올라오면 돼, 이거.
くっついちゃう。いやー、君らってほんとバカだにゃ。
여기서 한 턴 버텼다가 노란 거 오로라로 또 버틸 수 있거든요, 이거. 그리고 다음 턴에 오로라 확정으로 터뜨릴 수 있어요. 여기까지만 해도. 확정으로 돼, 이게.
오로라 때 잡지 이러면은 충분히 잡지. 오케이 오케이. 아, 깼다. 아, 힐도 하니까 마지막에 50% 딱 넘죠? 여기서?
ここまでにゃ。
딴. 오케이. 아, 진짜 힘들다. <laughs> 야, 이게 능지게임이지. 씨. 와, 이게 능지게임이지 이게. 이게 2부야? 아, 여기야? 아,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도 일단은 할 것 같아요. 계속. 솔직히 말하면은 허용 캐릭들이 많아. 그래서 <laughs> 계속 할 것 같다. 여기까지 끝.